그 여름님이랑 여기 경찰이랑 있을 때 이거 얘기를 또 했음.
음, 음,
근데 여기는 둘 다 잠수가 더 싫대.
모든 것이 완벽해.
그래서 씨발 어디 갔다 왔냐고 이러면서.
아, 깨어든가.
음.
응.
깨어.
그래서 본인 편이 없어서 조금 서러웠다. 왜 늦게 왔냐.
어, 그래, 어, 어, 그리고 나서 그 이후에 환태, 환태가 또 왔음.
그런 말이군요.
환태한테 이걸 또 해을 시켜봤음. 환태가 더 싫대. 그러면서 내 이야기를 들을 생각을 더 이상 하지 않아. 거기는.
음.
씨발 말이 안 통함.
그냥 호비님이 잘못한 걸로 하죠. 그럼.
족가! 우리 낙하마잖아. 우리 같은 거 선택한, 어?
이 정도면 괜찮.
그런가?
그런
상대팀
그럼 일 박 이 일이랑 그 술
거야.
난입 들어온다.
마시러 간다는 오늘 간 거야?
아, 예, 예. 거기 아직 저쪽에 물어보지도 않았어. 아, 롯데님.
네?
나 여자친구가 있어요, 님이.
없는데요?
아, 있다고 가정을 해봐요.
네.
없는 건 알아요.
뭐?
뭐?
아, 아, 말해요, 말해.
이발. <laughs> 자, 있어요.
아, 말하라고요.
여자친구가 님한테 얘기를 해요. 그, 그 둘, 둘 중에서 일 번. 그, 나 전남친이랑 술이서 술 좀 마시고 올게. 단둘이일 것 같아.
지켜보겠.
이 번. 나, 그 땡땡이 알지? 그 남사친 있는, 남사친? 일 박 이 일로 여행 좀 갔다 올게. 단둘이. 뭐가 더 족같음?
당연히 여행 아닌가요?
쓸만하구나. 그들이 좋아하겠어.
네?
다행, 다행, 당연히 여행 아닌가요?
거기 남사친인데?
여행을, 여행이 더 똑같다고요. 그러니까. 술 먹는 건 뭐 이해해도 어느 정도.
그니까, 그니까,
전남친이 술 먹는 대상이.
전남친이랑 술 먹는데? 단둘이?
대가리 깨야
전남친이라고?
응.
된다니까.
아, 애매한데?
그쵸?
근데 왜 골라야 돼, 이딴 걸?
어때요?
씨발 생각해보니까. 아, 열받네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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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<laughs>
이건 대가리 깨야 돼. 사람이 아니야.
이걸 왜 골라야 됨이라고 하는 순간 밸런스 게임임. 이게 이미.
음. 그 완벽한 밸런스를 갖고 있다는 소리.
그렇네.
나 너무 확실해가지고.
아, 그래도, 그래, 술 먹으면서 마지막 얼굴 보고 미련을 털어내는 거면
마지막일까요?
어휴, 너 배달당했구나.
차라리 술 먹는 게 나을 것 같다.
마지막일까요?
전 남친이랑 계속 만나고 다 헤어져야지.
그래, 그럼 되지.
아이씨고.
하지만 그 상황이, 상황은 족같잖아.
상황은 언제나 둘 다 족같아요.
음.
이거 씨발 듣다 보니까 알았어. 이거 피님이 답을 받은 이유를.
아니, 나는 근데 이거 맛을 더 살리기 위해서 반대쪽 입장에서 얘기하는 거임.
피님 잘못.
이게 맛을 살리려면은 반대쪽에 이제 그 태클 거는 사람이 하나씩 계속 있어야 돼.
오, 갑자기 혈압 올라.
더블유더블유이가 되면 좋은데 여기서 유에프씨를 걸리면 유에프씨가 될 수 있어가지고.
원래 평소에 착한 사람이거든요?
아니에요.
뭐라고요?
아니에요.
다시 말해봐요.
아니에요.
뭐가 아닌데요?
착한 사람 아니에요.
제가요?
네.
어, 어쨌든
동현이 형 좀 착한 사람이야.
왜요?
아니야, 아니야.
아니래요.
지금 지성 있는 상태로 말하는 중 아니에요.
무지성
저 항상 지성이 있어요.
무지성.
전 없어요. 현재 있는 상태가 아니에요.
입이 없다고요?
아니, 현재 있는 상태가 아니에요.
오른쪽에.
내가 좋아 착한데.
내 앞에 웨슬리 있다.
랜디도 착한 사람이
내 방, 이 방에서 일부러 좀 미친놈 컨셉으로 잡아서 그럼.
이거 맞죠, 롯데님?
이해해주세요.
컨셉?
알피, 알피. 알피 중에 알피.
아하.
응.
원래 평소에도 이렇지 않아요.
근데 동현이 진짜
그냥 말해줘.
아,
생각보다 엄청 잘 챙겨줘.
앞에.
그렇군요. 근데 여기서 왜 그래요?
루시컨.
네, 알피라고.
여기서 일부러 좀 뭐라 해야 되지?
파워 밀자 그냥.
알피 쉽지
그게 있잖아요. 그게 사람의
컨셉에 자원핀
여기도, 여기도 복무도야?
아니, 컨셉이 아니고
음,
그 본인의 악마의 모습을 보여주고 싶은 건데가
컨셉에 자원핀 남자.
여기도 복무도냐고. <laughs>
여기가 딱 그런 곳인 거예요, 저한테.
맞아요.
알겠음?
아이고.
눕혔다.
동문님이 뭐라 대답할까? 동문님이 궁금한데? 동문님.
거긴 진짜 화낼 것 같아서 못 물어보겠어.
아이고 잡혔다.
그래요?
뭘.
정면에 이글이고. 제키엘 먼저 붙는다.
몰라 왜 아직도 안 되는 거야? 씨발?
상황에, 상황이 화나가지고.
솔직히 와, 크리스마스라고 매칭 안 되는 거 봐.
아유 지랄났다 이거.
진짜 그래, 내가
끌려갔네? 어.
이야, 씨발, 제키에는 루시가 윗다임.
아, 씨, 좆됐다.
아, 뭐하지? 아, 씨, 이러...
바스티안 궁 있어가지고 해볼만한데?
아, 하이.
아니?
씨발, 인생 좆 같다. 개 같은 거, 진짜. 예, 예.
음,
네, 오케이요.
하이, 하이.
아줌님.
까비.
음.
에, 뭐,
여기, 아, 왜요? 아, 엘렌님 안녕하세요.
하이요?
여기,
모르겠어요. 그냥 넘겨요. 네.
네. 여기, 여기 잠수 이별 대거 발생함. 잠수 이별 파 대거 발생함.
아, 진짜요?
잠수 이별 대거 발생해하면 이상하니까. <laughs>
어, 잠수 이별이 더 족같다고 하는 쪽 대거 발생함.
음, 그 여기 내 딱에도 물어보죠.
레온님.
예.
자, 골라보세요.
라고 말하고 말을 안 하시면.
잠깐만요. 저 지금 바빠서 잠깐만요.
그거 루시 봤지?
게임은 해야지.
아, 아, 봤어, 봤어.
암수이별 당하기와
루시 잡았고.
잠수 이별 대 환승 이별.
이거 아마 trooper 돌아갈 거면 이쪽으로 가는 게 나아.
뭐가 더 짜증나냐. 그런 느낌.
이걸 조심.
뭐가 더 싫으세요?
안 써, 이게?
그렇죠.
아, 아, 씨.
그 있어. 눈앞에 보이면 족같은 사람과 눈에 안 보이면 그냥 꾸준히 넘어가는 사람.
오,
하지만 저 관계는 끝이 났잖아, 이제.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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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므로.
관계가 끝이 났네. 나랑 관계했던 사람이 갑자기 저러는 거면 빡칠만 하지. 누구나 저. 근데 그 상황이면은 처음엔 누구나도 화날걸요? 근데 환승이별이 빨리 잊혀지긴 빨리 잊혀지긴 해.
루시 조심.
근데 그 첫, 그 보이는 그 첫 번째 그 순간이 너무 짜증나.
루시, 루시, 루시.
근데 그 화가 이제 모든 거를 그거 하니까.
루시 잘랐고.
배신감 같은
어, 배신감이 너무 심각하게 나오니까, 어,
아이고. 바스티안 같이 맞아버렸네, 이거? 지랄났다, 메이트님.
배신감 보다는 끝난 관계니까
나 저거만.
네.
그게 좀 족같다 그거예요.
나도 한, 나도
근데 이 잠수 이별은 어느 시점에서 끝인지 내가 명확하게 모르잖아.
그러니까 그것도
그, 그동안, 그 동안, 기간 동안 내가 미치는 거지.
어, 그동안 미치긴 해.
어, 내가 그게 싫어서 나는 잠수.
어, 근데 환승, 근데 환승이별은 그 모든 그
선생님!
아니,
순간의 고통이 한순간에 집중돼가지고 나와가지고 싫어, 난 그게.
음.
나는 한 번 아픈 게 나아.
아, 솔직히 말해서 그 환승이별을 당한다면 그 당하고 나면 누군지 알 거 아님 상대방이?
응.
어.
어, 어느 정도 좀 납득도 할 수 있다고 생각해.
음.
근데 그, 그게 족같다는 사람도 많은데?
음.
이 사람, 이 상대가 나보다 좋으면은 씨발 그 완전 자괴감 max 될 것 같고, 어?
음.
나보다 나쁜 상대면은 저 새끼, 저 새끼한테도 내가 밀린다고, 이렇게.
아니 그거 말고는 일단 그냥 그냥 아니
아니,
그렇긴 한데
그냥 뭐지? 마음 떠났으면 그냥 헤어지면 되는 거지. 왜 굳이 사귀는 도장 도 <laughs> 동안에 썸을 타고
매칭 수락이나 이 개새끼들아. 아우, 매칭 수락 왜 이렇게 안 하는 거야?
그게 족같단 거예요.
아는 것이 힘이다.
그냥 나는 환승이별, 환승, 그 상대가 얼굴이 보이고 그런 게 너무 싫어.
네.
그, 둘 다 당해본 입장으로서 나는 환승이별이 싫습니다.
또 뭐 있지? 그, 박 터졌던 거?
뭐, 그, 뭐, 여행 가는 거? 술 먹는 거, 전남친이랑 술 먹기와 남사, 남사, 어, 남사친과 일 박 이 일 여행 가기 뭐가 더 좋을 것 같아요?
방금, 방금 그거는 했는, 아, 레온님은 안 했구나.
예?
남, 전남친과 술 먹기, 전, 남사친과 일 박 이 일 여행 가기.
이 조화가 없잖아요, 선생님.
심지어,
님, 여- 레온님, 님 여자친구가 있는데, 님 여자친구가 남사친이랑, 남사친이랑 일 박 이 일 단둘이 여행 가는 게 더 싫어요?
어,
아니면은 전 남자친구랑 일 대일로 술 먹는 게 더 싫어요?
와.
그래야지,
<laughs> 이걸 고르라고?
빡치기, 빡치기 싸워야지 뭐.
웨슬리 너무 멀어.
바로 나오지 않아.
전남친 족같긴 해. 근데 일 박 이 일도 족같긴 해. 씨발.
그래 같은.
아, 해줄 건 다 했다.
결국 알고.
웨슬리, 알아서 죽여라.
남사친과 일박 이일 여행 가기.
거지.
전남친과 전남친과 술 먹기. 우와! 이 여자친구. 난
아, 그나
참.
솔직히 일박 이일이 너무 싫어.
아, 이 새끼 근시였네?
일박 이일이 일박 이일인데 왜 남자 왜 남자랑 가냐고 씨발 근데. <laughs>
그래서 레오님 뭐가 더 싫어요?
이거 trooper 가자.
난 전남친이랑 술 먹는 게, 전 여친이랑 술 먹는 게 더 싫어.
여자 감수성과 남자 감수성인가?
아니야, 근데 그러기에는 헌태도 이쪽임. 그리고 누구나, 그리고
저기는 일, 저기는 일박 이일이고 <laughs>
음, 여기에는 일박 이일이 아닐 수도 있어.
하지만 그런 관계가 아니잖아, 둘이.
더 가면 그런 관계가 될 거야.
아니, 그러면은 사친이 아니겠, 음, 뭐.
일박 이일인데 그
그래서 이게, 이게, 그래서 이게, 이게 생각보다 이제 성별 상관 연관 없이 그냥 밸런스가 잘 답변이 나왔음. 좋게. 생각보다 저게. 나 이거 근데 선택하면서 너무 둘 다 너무 좆같았음. <laughs>
같은 거 어쩔 수 없어.
뇌내 망상. 펼치는 거 잘 들었었는데 아까.
아, 진짜, 아, 계속 실시간으로 계속 바뀜. 이것도, 아, 이렇게 해서 했는데 이것도 좆같은데? 이러면서.
맞아요. 둘 다 족같기 족같은데, 아,
통, 님이 통제할 수 없는 거와 통제할 수 있는 상황인데 거의
둘 다 내가 통제할 수는 없는데, 상황을?
여행 가는 여행 가는 거는 어디 타지로 놀러 가는 건데 술 먹는 건 웬만하면은 이쪽 동네에서 먹잖아.
타지에서 술 먹을 수도 있잖아. 내가 사는 그 근처에서.
왜 가는 거야, 그건 씨발.
왜가, 왜, 왜 하냐는 거, 그거부터 시작하면 왜 둘이 술 먹냐고.
그러면 여행 가 여행 가는 그럼 여행 가는 것도 여행 가는 것도 우리 집 뒷산으로 뒷산으로 놀러 간다 그래요. 산장으로.
아, 애매한데 이거.
그럼
그거는 내가 컨트롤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닌걸. 내 지들이 알아서 고르겠지.
그리고 뭐 똑같은 거예요. 그런 거는 그 똑같은 거지 그게.
그러니까. 아, 근데 나는, 나는 이제 그, if의 가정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, 나는 그 관계의 가정을 얘기를 하는
어.
나이스.
거라고. 그, 뭔가
루시.
관계
상황의 가, 가정을 얘기하는 거잖아. 나는 관계가 그, 그, 뭐래, 마음의 심적인 그런 쪽이 더 싫다고.
루시 땄냐?
아, 몰라 씨발 헛 깨물고 죽으면 그만이야. <laughs>
아, 뒤져, 그냥 왜 살아있냐고 하지.
아, 혀 깨물고 뒤지면 그만이에요 씨발.
아, 뭘, 씨발.
둘 다 안
잘, 잘,
까비.
먹으면 안 돼요?
절대를 드려요?
<laughs> 둘 다 싫은데.
예?
빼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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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자.
둘 다 싫은데.
존나 싫지.
둘 다, 둘 다 싫은 거 당연히 둘 다 싫은 거.
그러니까 제삼의 선택지 혀 깨물고 죽, 죽기가 있거든요.
리얼.
아, 제 상관 없어. 둘, 둘 넣는다. 저, 이렇게 대가리 꿰뚫는다. 그 지구를 이탈한다. 둘 다 죽인다. 꿈에서 깬다.
그냥, 그냥, 그냥 헤어진다 안 돼요?
이런 거 다 없다고! 해, 헤어진다.
인셉션 인셉션 팽이 돌려봐.
안 돼요.
인셉션 팽이 돌려봐 팽이. 끝까지 돌아가면은 꿈이야 그거.
뭐 주세피 한다고 하지 않았나?
트루퍼 위치 진짜 좋네.
열받는다고, 이렇게. 아, 또, 더 있었음.
아니 열받지 당연히. 아니 질문 질문지 자체가 열받으라고 만든 질문지잖아.
근데 아, 얘 무조건 일장으로 생각했었는데 그런
이 상황에서 누가 그런 거 좋아해? 엔티알 좋아하는 사람들 누가 싫어하겠다.
인셉션 아직 본 적이 없네.
엔티알 취향이신 분 아니면은 절대로 할 수 없는 일.
아, 씨발, 좆됐다.
일송을 들었어야 됐어.
무시 들어가. 에, 그냥?
야, 이거, 너, 너 빠질, 빠질, 빠질 준비라.
어. 아, 빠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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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져.
사람은 저 다
안 되면 빠져.
공지야, 좆됐어.
바꾸세요. 일 박 이 일로.
빠져.
왜요?
졌다!
아무 생각도 그게 더 똑같을 것 같아요.
끝났네. 이거 끝났다.
아, 그래도 더 싫은 건 일 박 이 일일지도?
뭔지라 해도 이거는 망, 끝났다.
음.
저거 술 먹, 술 먹는 거는 어, 배웅이라도 뭐 다 같이 오기 수라도 있긴 한데.
에바가 너무 깊었어. 상황이.
술 먹는 거는 근데 술 먹고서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. 그리고 상대방의 입장에서, 어?
그거
내 남자친구가 한번 좋아, 좋았던,
이게 믿음이 없다는 거임. 술 먹고 사고가 터질 것 같다는 게.
응.
좋았던 게, 그, 그렇게 따지면 친구랑 그것도 내 믿음이 없다는 거 아니야?
일 박 이 일은 믿음의 영역이 아니야.
난
난 우리
그냥
근데,
이쪽이 좀 더 믿음의
그거는 그냥
나는
영역인 것 같아.
얘기한 건 아니에요?
술 먹는 건 믿음의 영역이거든?
어.
그러니까 이거는
난 믿음의 영역
일 박 이 일은 믿음의
술을,
이전의 문제 같은데, 저건.
영역이 넘었어.
술을 술을 먹고 얘가 어떻게 될지를 모르잖아, 또.
어, 믿음이 아니, 일 박 이 일 가서 술 안 먹을 거야? 먹지? 그것도 똑같은 거야.
모르는 거지, 그거는 둘 다 운전을 한다면 안 먹을 수도 있겠지.
둘 다 오지면 어떻게 해? 차 두 개로 가는 거야?
아니, 둘 다, 그게 아니고 보통 근데 한쪽이 운전을 하면은 다 반대쪽도 예의상 안 먹지 않아요?
일 박 이 일이면은 아니요.
다 먹는데?
먹는데?
다 먹는데?
난 먹는데?
전 안 먹음.
근데 그리고 일 박 이 일이잖아.
운전하는 놈이 총대 매는 거 아니었어? 나 맨날
어,
운전.
총대
나, 나도 운전한다면 총대 매는 거니, 그거는.
아, 그래서 한 명이, 나는 운전자가, 나는 운전을 못하는 사람 입장이니까 반대쪽에 술을 먹고 싶고 하는데 술을 나 때문에 못, 운전을 하는 것 때문에 못 먹는다 하면 나도 같이 안 먹음.
어. 오, 근데 일 박 이 일이잖아.
일단 피일이다 얘들아.
에?
일 박 이 일이잖아. 자고 일어나는 거잖아. 자고 일어나면 술 먹을 수 있지.
어. 근데 맨정신이잖아.
네, 맨정신인데?
응. 맨정신이면은 좀 덜 하지 않을까? 그.
아니, 술 먹고 운전, 어차피, 아니, 그러니까 당일치기가 아니고 일 박 이 일이잖아. 그러면은 술 먹고 자고 일어나면 술이 깨잖아. 어, 술을 먹을 수 있지, 거기서는.
근데 난 그래서, 그래서 안 먹어. 어, 어, 우리 애들 중에서 술 안 깬다고 술 안 먹는 애들 많아, 운전하면. 근데 아예 술을 안 대, 입에.
그건 선생님 친구 문제지.
아니, 그러니까 내,
일반적인
대부분은 마셔, 근데.
근데 보통 사람, 보통의 사람은 주변의 상황에 입거해서 판단을 하잖아요.
대부분은 맞아요. 네. 그러니까,
나, 내 주변은 그러니까 나는 그렇게 한다고.
어, 나는 우리, 우리, 우리 상황은 나는 그냥 먹어.
어, 아니, 그러니까, 님은 그렇고 나는 이래서고.
우리는,
음.
근데 확실한 건, 다 주변 상황에 한 건 맞는데, 보통 이런 가정을 할 때는 대부,
철도.
안전자산 술 안 먹는다.
응, 안전자.
대부분의 상황에 그게 돼야 돼. 대부분의 상황.
음.
대부분은 마시는 게 보통
그리고 애초에 그 전, 전 남친, 전 여친과의 관계보다는 남사친, 남, 그, 그쪽이 좀 더 나는 그, 안전하다고 생각해요. 왜냐면 나는 이제 남녀 간에 친구가 있다라고 생각하는 쪽이기 때문에.
오. 혹시 던졌는데?
좀 뭐 고마워.
그래도 일 박 이 일.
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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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두명 이, 이인궁 다 먹었어.
중앙에서 예술이 들어와요.
알려줘! 나 존나 잘했는데.
없어.
당일이 당일이면 모를까? 아니면 다른 친구라도
에.
이걸 땄나?
있어.
이게 근데 당일인지 아닌지도 모르잖아.
그래요.
일 박 이 일이라면서.
이걸 땄으면 괜찮은데?
잘 모르겠는데.
그러니까 그 전 여친이랑 술을 먹, 먹는데 이게 밤새 먹는 건지 그 저녁에만 술 먹고 빠지는 건지도 모르잖아.
그치? 그것도 모르는 거죠.
네이튼 여기.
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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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씩 계속 정답을 넣어줘야 돼.
아니 근데 애초에
이게 밸런스 게임의 묘미임.
아니 근데 애초에 그냥 사귀고 있는데 그 이성 친구랑 여행은 좀 예의가 아니지 않나라는 생각.
전 남친이랑 전 여친이랑 술 먹는 거는 예의인가요? <laughs> 애초에 둘 다 예의는 없어. <laughs>
바스가 지금
내 여행으로 선 넘었지.
그래도 여행은 좀 얘기가 달라가지고.
여행은 선 넘었지. 잘, 아니, 그러니까 생각을 해보면은 술, 술집에서 먹으니까 어쨌든 술집에서 먹어, 먹어가지고 사람들이 있을 확률이 높은데 이 씨발 그 여행 가면은 웬만한 맨션, 펜션이나 그런 데서 먹잖아.
근데 여행을 갈 거면은 음
그러면 씨발
술을 어디서 먹을지는 또 모르는 거임.
아, 그럼 뭐 일 대일, 일 대일이면 씨발 그건 사심 가득한 거지.
아이
일 대일로 술 먹잖아 애초에.
아니, 일 대일 그 혼자 그 공간이 어, 주위에 영, 이 공간이 없으면은
아, 주위에 누가 있냐 이거죠.
이따가 없어질 수도 있는 거임.
이렇게 보면은 씨발 그러면은 그냥 여행, 여행 가서 씨씨티비 설치해. <laughs> 아니지. 남자친구 별장으로 가면 되겠네. 여행을.
팩트. 별장이 있는 정도의 남자친구면 그런 상황이 일어나지 않는다.
어. 아니 뭐 가서 여행 재밌게 놀다 오라 그래.
뭐야, 왜 오다 말아 저거? 진짜. 왜 오다 말아.
참 밸런스 게임이 딱 감정 상하기 딱 좋은 그.
원래 감정 상하려고 하는 거야.
근데 뭐 저는 항상 제가 말은 이렇게 해도 반대쪽의 입장은 항상 존중을 합니다.
그치. 그래요.
근데 제가 지금 계속 제가 지금 계속 열뻗친 듯이 얘기한다는 거면은 하는 건 이제 밸런스 게임의 맛을 좀
해야지.
여행 중이라
더 살리기 위해서 그 엠에스지 치는 거임.
그래요. 잘 알고 있어요. 근데 난 이 상황을 몇 번 겪어봐가지고 족같은 족같았기 때문에.
아니 그림 과거 상황 안 궁금하고요.
아, 이거 결론 경험 토대로 나온다 이거지.
그래요, 씨발. 음, 경험이 토대로 나오는 거죠.
가진 힘은 그게 다야.
아까 하나 더 하실?
뭐
뭐가 많네.
리시가 저기 있네?
뭐가 있어요?
이거 그냥 확 밀어야겠다.
더 있음.
뭔데요?
나 십오 초 뒤에
제 생각해보니까 와주님도 그 전 여친 어쩌고 그 뭐야 일 박 이 일 여행이랑 술자리랑은 안 했구나. 와주님도.
허접한 재롱들을 잘 봤다.
응?
안 하지 않았나요? 아까?
아까 했어요.
아까는 이 주제가 안 나왔을 텐데.
했는데 했는데 일 박 이 일 했다가 술 먹는 걸로 합했다가 다시 일 박 이 일로 바꿨어요.
아이씨, 있잖아.
어?
이 정도면 충분해. 아, 근데 방금 스파이어 못 맞추고 좀 에반데.
이거 지렸네.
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
아니 근데 이거 사 단계 체방이라서 안 뒤지? 사 단계 체방이라 안 뒤지. 사 단계 체방이라 안 뒤지. 이게 사람이 문제지?
철거반 힘내! 강철아 힘내! 이십 초.
루시 땄지.
이건 또 적시, 이거는 루시가 너무 많이 밀렸다.
많이 먹어.
그런 거지 뭐.
어, 루시가 그냥 거의 그냥
루시가 게임 거의 말려서
말아, 말려, 말린 게 그냥 말아 먹었어.
많이 죽었어요, 쟤.
어, 거의 말아 먹었어.
답설 인심만 한 네 번 걸렸는데, 쟤.
에헤.
야, 십 데스야. 저 정도면은
야, 나 잘 먹었다. 예.
야, 근데 저 사람 네 친척 있는 사람 아니야?
역시,
맞아. <laughs> 그래서 아무 말 안 했어.
역시 대포비,
여기서 내 뽑히잖아, 너.
대보미.
대포비.
왜 이럴 때만 이렇게
분명함.
빨리 다음, 다음 주제 빨리 줘봐요, 호비님.
뭐, 여기까지 하게?
잠깐만, 나, 나는 여기까지. 왜냐면은 이거 하면서 밸런스 게임 하니까.